책마마 육십일 번째 이야기 옥토넛 이 탄. 우와! 자, 읽을게요. 아래로 아래로 한참을 내려가다 옥토넛은 바다 밑바닥에 닿았어요. 어, 그곳에는 깊은 바다 연구실이 있었답니다. 옥토넛은 카메라를 이리저리 열심히 돌려보았어요. 하지만 깜빡 빛나는 해파리가 보이고 베지멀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어요.
튜닙은 모락모락 김이 나는 뜨거운 물을 내뿜는 구멍을 보았어요. 꼭 다른 세계에 와 있는 기분이었죠. 튜닙은 베지멀에게 맞는 곳을 찾을 수 있을지 걱정이 되기 시작했어요.
잠깐만요. 이건 야광 페이지라서 불을 꺼야 해요. 자, 한번 불을 꺼볼게요. 자, 어떤가요? 좀 보이지 않나요?
음, 야광. 야광이 조금씩 드러나고 있어요. 물고기들도 조금 보이고요. 음.
아, 근데 지금은 아마 안 보일 거예요.
근데 카메라에선 생각보다 잘 보이진 않네요.
자, 그러면 이 불을 켤게요.
음. 음. 네. 유후! 마침내 옥토넛 대원들은 다시마 숲에 도착했어요.
마침내
튜닙은 신이 났어요. 휘둥그레진 눈으로 짝짝짝 박수를 쳤죠. 이곳에는 튜닙이 가장 좋아하는 다시마들이 가득했으니까요.
가득했거든요.
이렇게 말이에요.
이것도 돼요.
여기에도 다른 베지멀 없어요. 하지만 베지멀들이 살기에 좋은 곳 같아요. 베지멀들은 다시마를 좋아하잖아요. 셸링턴이 말했어요.
다시마 케이크 메뉴: 오리지널 사과, 컵케이크, 초콜릿, 된장, 나폴리, 수박, 햄버거, 페퍼민트, 팬케이크, 선인장, 스위스 치즈, 딸기, 양배추, 피클, 양파, 감초, 버섯, 브로콜리, 김치, 젤리, 솜사탕, 카푸노, 어, 아, 카푸치노, 호박, 키위, 레몬, 파인애플.
카푸치노? 우와, 베지멀들은 뚝딱뚝딱 캠핑용 부엌을 차리더니 요리를 시작했어요. 달콤한 초콜릿 다시마 케이크, 영양 만점 브로콜리 다시마 케이크, 파인애플을 뒤집은 것 같은 재미난 모양의 다시마 케이크도 만들었답니다.
어, 실수 제가 이게 찢은 거예요.
<laughs>
죄송합니다.
떠날 시간이 되자 헬링턴은 큰 소리로 불렀어요. 튜닙 같이 갈 준비됐니? 하지만 베지멀은 케이크를 만드는데 정신이 팔려 대꾸도 하지 않았어요.
아무래도 여기 있고 싶은가 보군. 우리의 모험은 여기서 끝난 것 같다. 우리는 다시 옥토포드로 돌아간다. 바나클 대장이 슬픈 목소리로 말했어요.
밀고 갈고 굽고 끓고 섞고 말고 얼리고 흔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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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저도 어, 어, 설탕 입히고.
설탕 입히고. 옥토넛 대원들은 탐험선에 올라타 손을 흔들었어요. 그러는 동안에도 베지멀들은 열심히 케이크만 만들었죠. 다시마가 끝도 없이 있으니 얼마나 많은 케이크를 만들 수 있었겠어요? 친구들은 좀 서운했겠어. 다시마 케이크를 만든다고 쳐다도 안 보다니 말이야. 그치. 응.
베지멀들은 며칠 동안 쉬지 않고 섞고 휘저었어요. 마침내 다시마 케이크들이 산처럼 쌓이게 되었죠. 요리를 끝난 튜닙은 신이 나서 옥토넛 대원들 찾아 달려갔 맛있는 케이크를 다 같이 먹고 싶었거든요.
그렇지만 옥토넛 대원들은 한 명도 보이지 않았어요. 그제야 튜닙은 옥토넛들이 모두 옥토포더를 타고 떠났다는 걸 깨달았어요. 이 맛있는 케이크를 같이 먹을 옥토넛이 아무도 없다니. 베지멀들은 친구들과 함께 지냈던 즐거운 시간을 떠올리며 슬픔에 빠졌어요. 친구들이 몹시 보고 싶었답니다.
베지멀들은 옥토포드가 어디인지 몰랐어요. 하지만 모두의 힘을 모아 옥토포드를 찾아보기로 결정했답니다.
천천히. 힘들고 기나긴 여행을 위해 베지멀들은 재빨리 캠핑용 부엌을 정리했어요. 차곡차곡 접시를 쌓고 냄비도 잘 넣어두었죠. 베지멀들은 마음을 단단히 먹고 케이크가 가득한 카트를 운전해 다시마 숲을 떠났어요.
시끌시끌 넓은 바다부터 가장 깊은 바닷속까지 베지멀은 그동안 여행했던 곳을 또다시 찾아갔어요.
네. 하루하루 지날수록 베지멀들은 지쳐갔어요. 다시는 옥토넛 대원들을 만날 수 없을 것만 같았죠. 그러던 어느 날 아침, 익숙한 소리가 들려왔어요. 부르르르.
옥토포드였어요. 옥토포드가 보글보글 거품을 내며 바닥을 내려앉아 베지멀들은 좋아서 끼악 소리를 질러서 곧이 옥토포드 해치가 열리던 옥토넛 대원들 친구들을 만나려고 헤엄쳐 나왔어요.
천천히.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너희들이 달콤한 흔적을 남겼더라. 대시가 말했어요. 곧이어 옥토넛들은 각자 가장 좋아하는 케이크를 집어들었어요.
음, 너희가 없으면 옥토포드가 옥토포드 같지 않아. 다시 우리 배에 타지 않겠나?
지바지우 튜닙이 재빨리 말했지요.
옥토넛들은 모두 기대에 찬 얼굴로 셸링턴을 바라보았어요. 셸링턴은 씩 웃으면서 설명해 주었죠.
야옹, 감초 케이크를 다시 먹게 된 거야.
베지멜 말로 좋아요. 치파츄.
옥토넛 대원들은 옥토포드 정원에 모여 다같이 소풍을 즐겼어. 튜닙 계속해서 네가 처음에 어디서 왔는지 찾아봐 줄까?
바다에는 우리가 아직 탐험하지 못한 곳이 얼마든지 많이 있어. 셸링턴이 다시마 케이크를 먹으면서 물었어요. 튜닙은 사랑하는 친구들을 쭉 둘러보더니 고개를 살레살레 저었어요. 이 세상 어디에도 옥토포드보다 더 살기 좋은 곳은 없다는 걸 잘 알고 있었으니까요.
즐거운 나의 집 끝!